여보세요?
여보세요, 수고하십니다.
네, 반갑습니다. <laughs> 황민혁 멘토입니다.
네.
네, 어떤 종목인가요?
신, 심텍홀딩스 삼천칠백 원에 십오 퍼센트.
네. 음, 심텍홀딩스 사셨어요?
네, 네, 네.
네. 어, 삼천오백 원이에요?
삼천칠백 원에.
아, 삼천칠백 원에 사셨군요.
네네.
오, 주가가 갑자기 막 아래에서 막 올라와요. <laughs> 이 따라 붙으신 거예요? 아니면 그 전에 뭐 갖고 계셨던 게 이번에 올라온 건가요?
아니, 어, 어제 샀어요, 어제.
어제 사셨어요? 아, 그렇군요.
네.
자, 일단, 어, 심텍홀딩스도 주가가 그동안 굉장히 많이 떨어졌던 종목이에요. 그런데, 어, 심텍홀딩스의 경우에는 이제 우리가, 어, 그 아이티 쪽에서 이제 피씨비라고 들어보셨죠?
네네.
네, 그, 그 아이티 제품을 분해, 분해를 해보면 초록색 기판이 나와요.
예, 예, 예.
네, 그게 이제 바로 피씨비거든요.
네네.
그러니까 심텍이라는 회사가 이제 그 심텍홀딩스가 바로 피씨비, 어, 사업을 하고 있는 회사고요. 그리고, 어, 원래 이제 그 심텍이라는 회사가 있고 심텍홀딩스라는 회사가 하나였는데 이제 분할이 된 거잖아요. 홀딩스는 이제 그 회사를 보유하고 있는 지주회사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어, 그런데 지금 주가가 올라오고 있어요, 최근에.
네네.
근데, 어, 이 회사는 지금 이제 사실, 어, 실적이 그동안 좀 안 좋았거든요.
네.
알고 계시, 알고 계신가요? 어, 몰랐어요.
몰랐어요.
지금 보면은 이천이십이 년도까지 흑자를 기록을 하다가, 어, 이천이십삼 년도 일 분기와 이 분기, 삼 분기까지 해서 지금 적자를 기록을 하고 있거든요.
네.
실적이 안 좋은데 주가가 올라가는 게 좀 이상하잖아요. 음, 결국 이제 그 주가가 많이 빠졌기 때문에 이 업황이라는 건 좋을 때가 있고 또 안 좋을 때가 있잖아요.
참, 그렇지요?
그래서 안 좋은 시기가 지나갔구나. 어, 이렇게 보는 거죠. 그래서 이제 앞으로는 좋아지겠구나라는 기대감이 지금 주가를 올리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바닥에서 올라가는 종목들이 대부분 다 그렇게 올라가고 있어요. 어, 근데 이제 우리가 만약에 심텍홀딩스 주식을 삼천 원 아래 정도에서 미리 샀다면 지금은 좀 편안하게 수익을 좀 끌고 갈 수 있는 건데, 지금은 이제 단기에 많이 올라가면 항상, 어, 조정이라는 게 좀 깊게 들어와요.
아, 그렇죠. 예.
그래서 좀 길게 끌고 갈 필요는 저는 없다고 생각을 하고요.
음.
어, 이 회사는 지금 일단 뭐 매수 가격보다 수익이긴 한데 여기에서 이 수익을 챙기기 조금은 아쉬울 수 있어요.
음.
하지만 여기에서 오 퍼센트 정도는 좀 줄여두시는 게 저는 어떨까 싶어요. 그래서 네, 네, 맞아요.
예, 그래도 좋을 것, 저 삼천 밑으로, 밑으로도 내려, 내려갈 것 같아요.
그래서 오 퍼센트 정도는 지금 먼저 줄여두시고 십 퍼센트 정도는, 아, 아니면 절반으로 주-, 줄이셔도 괜찮아요. 절반 정도.
어, 그러면 얼마 정도 내려가면 더 살까요?
네.
그럼 지금 팔고.
어, 일, 일단은 만약에 이제 이 더 산다라는 개념으로 보면은, 어, 이 기업은 삼천삼백 원 정도 부근에 한번 눌러주면 살 수는 있어요. 더 팔고 나서 더 살 수는 있어요.
예, 예.
근데, 어, 제가 볼 때는 이제 이거 길게 끌고 가실 생각이신 것 같아요.
예.
그죠?
아니, 길기라기보다는 이제 흐름에 따라서 봐가면서 하려고요.
어, 그게 아니에요? 어, 그럼, 음. 음. 어, 저는 왜냐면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었거든요. 원래는 뭐 지금은 절반 정도 수익 실현하신 다음에 나머지는 일단 삼천육백 원 아래로 이 가격을 지켜지지 못하면 한번 정리하고 밑으로 빠졌을 때 이제 좀 더 쌀 때 사라고 말씀드리려고 했어요.
예. 예, 예, 예.
네, 그러면 어, 삼천육백 원 트레이딩 하실 거니까 삼천육백 원을 손절가로 일단 잡아두시고 지금은 절반 정도 줄이시고 그리고 나머지는 삼천삼백 원, 어, 이 부근에 가까운 가격에서 어, 한번 공략을 다시 해보시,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예, 예. 예. 어. 그러면 반등하면 얼마까지 나올 것 같아요?
음.
오늘 반등해버려서 사천오십오,
어, 어, 그러면 그 다음에 사천 원 정도 목표 주가 보고 가세요. 사천 원.
어, 사천 원 보고.
여기서 그냥, 그냥 올라가게 되면은 사천 원 넘어갈 때 팔면 돼요. 음, 음, 이 정도, 어, 가격 보시면 됩니다.
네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음, 네.
네.